2절 상반절 보십시오. 본문 2절 상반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스라엘을 향해 기억하라고 하신 광야 40년. 어떤 삶이었습니까? 어떤 생활이었습니까? 그야말로 최악의 조건에서 최상의 기적을 만나고 누린 삶이었죠. 20세 이상 성인만 60만, 어린아이들 그리고 여성들까지 합치면 모두 200만이 넘는 대군인데 그 많은 사람들이 풀 한 포기도 자랄 수 없는 메마른 사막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있었고 일용할 양식인 만나가 있었고 메추라기 고기가 있었습니다. 반석에서 솟아나는 생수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하루하루 한순간 한순간이 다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애굽에서 지중해 해안선을 따라 블레셋 땅을 통과하면 아무리 200만 대군이 이동한다고 해도 불과 한두 달이면 팔레스틴까지, 가나안까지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그런 최단거리가 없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회시켰습니까? 시내 광야로 우회시키시면서 무려 40년을 사막에서 유랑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시험해 보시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광야로 우회를 시키시고 율법을 주셔서 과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최악의 상황에서도 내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계명을 따라 사는지 계명을 어기는지를 보시기 위해서, 확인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광야에서 40년간 유랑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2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40년간 광야에서 온갖 시련과 고난을 다 겪게 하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확인해 보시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시험을 어떻게 잘 통과했습니까? 좋은 성적을 받았습니까? 불행하게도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보십시오. 광야일 망정 낮에는 구름 기둥이 있어서 햇볕을 가려주었고, 또 밤에는 불기둥이 있어서 차가운 사막의 냉기로부터 그들을 따뜻하게 보호해 줬습니다. 또 앞서가던 구름 기둥이 멈춰서면 그들도 쉬었고, 또 멈춰있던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그들도 다시 그 구름 기둥을 따라 이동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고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목이 타는 사막에서 물이 절실할 때는 반석에서 생수가 솟았습니다. 또 4절도 보십시오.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들이 처음 애굽에서 나올 때 입고 있던 옷을 40년간 입었다는 겁니다. 옷이 낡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밤낮으로 행군을 했는데도 그 맨발로 행군한 거죠. 그런데도 그 발이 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부르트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보행이 가능했죠. 그랬기 때문에 유랑이 가능했겠죠.
그럼에도 그들이 한 일이 뭡니까? 감사합니까? 찬양입니까? 순종이었습니까? 맨 불평과 불만뿐이었습니다. 왜 애굽에서 잘 살고 있는 우리를 이 광야로 이끌어냈느냐? 어디 애굽에 묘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죽게 하려느냐? 애굽에서는 얼마든지 먹을 수 있었던 파, 마늘, 부추, 미나리를 못 먹어서 이제 우리의 정력이 쇠했다며 온갖 원망과 원성을 다 쏟아냈습니다. 애굽의 고깃가마가 그립다며 모세에게 돌까지 던지려고 했습니다. 작당하며 반역하며 선동하며 모세에게 대들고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사 때로는 지진으로, 때로는 염병으로, 때로는 불뱀을 보내셔서 그들을 치시고 심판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시험에 다 낙제하고 말았습니다. 시험을 통과해야 진급을 하는데, 시험을 통과해야 진학을 하는데 모조리 그들은 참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의 과거 역사, 부끄러운 역사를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쪼다들, 우리가 저렇게 날마다 하나님의 기적 속에서 살았어 봐라. 어디 불평이나 원망을 해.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지. 여러분, 정말 우리라면 이스라엘처럼 그렇게 실패하지 않고 낙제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스라엘이 바로 오늘 우리들입니다. 이 실패한 이스라엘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영락없는 자화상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지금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때로는 방향 감각을 상실했을 때 늘 하나님의 구름기둥, 불기둥이 우리 앞에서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하며 삽니까? 늘 하나님 성호로 찬양하며 삽니까? 불평하지 않습니까? 불만 없습니까? 날마다 짜증내며 살잖아요. 하여간 우리는 욕구 불만으로 꽉 차 있습니다. 감사할 줄 모릅니다. 자족할 줄 모릅니다. 과거 이스라엘이 오늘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헐벗지 않고 옷을 입고 있다는 것, 우리의 발이 부르트지 않고 있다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신변의 안전도 보장해 주시고, 입을 옷도 주시고, 먹을 양식도 주시고, 마실 물도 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앞서 우리를 안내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해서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살아야 옳은데, 과거 이스라엘처럼 오늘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실망만 안겨드린다는 겁니다. 과거 이스라엘처럼 감사하기는커녕 날마다 불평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보다는 날마다 거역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과거 이스라엘처럼 끝끝내 합격하지 못하고 낙제하면, 시험에 떨어지면 진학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광야 같은 세상을 40년간 유랑하게 하신 뜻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뜻에 바르게 순종하며 복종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지키며 사는지 그렇지 못한지를 보시기 위함이라는 사실.
다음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여호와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40년간 광야를 유랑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이어지는 3절 보십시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고 작은 시련을 당했던 것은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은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떡입니다. 만나를 주셨습니다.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다른 하나는 뭡니까? 계명입니다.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의 필수였습니다. 떡과 말씀이 이스라엘의 생존의 절대적인 요건이었다는 겁니다. 광야에서는 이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못 삽니다. 떡을 안 먹으면 굶어 죽죠. 말씀을 거역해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지진에 죽거나 불뱀에 물려 죽거나 염병에 죽거나 하나님을 거역하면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40년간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리신 것은 바로 사람이란 떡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날마다 떡만 찾았습니다. 고기만 찾았습니다. 무슨 생수 찾고 파, 마늘, 부추, 미나리만 찾을 줄 알았지?
하나님 말씀의 소중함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자기들에게 율법이 필요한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십계명을 받는 동안에도 그들은 산 아래에서 무슨 짓을 했습니까? 애굽에서 섬기던 황금 송아지 만들어 놓고 거기 절하며 온갖 고약한 짓을 다 했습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십계명을 받는 동안 그들은 산 아래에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십계명의 제1계명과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십계명의 제2계명을 다 어겼습니다. 다 범했습니다. 그날 이스라엘 중에서 3,000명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의 불을 보내셔서 다 죽었습니다. 우리도 늘 이게 문제입니다. 우리는 떡만 넉넉하면 단 줄 압니다. 조금만 살만하면 하나님 말씀 없이도 아쉬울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떡만 있으면 더 필요한 게 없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사람은 떡으로 산다, 떡만 있으면 망고땡이다 그럽니다. 그래서 모세가 말씀 받으러 산 위에 올라간 순간에도 우리는 산 아래에서 엉뚱한 짓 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황금 송아지만 섬기잖아요. 맘몬만 섬기며 거기에 절하며 자나깨나 지금도 돈돈합니다. 여러분, 떡에 너무 필요 이상으로 정신 빼앗기지 마십시오. 사실 떡도 내 힘으로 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광야에서는 농사를 짓거나 무슨 장사를 하거나 직장을 다녀 떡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거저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밀 한 톨 나지 않는 광야에서도 그들에게 떡을 주사 40년간 단 한 사람도 굶어 죽은 사람은 없게 하셨습니다. 물이 없어 목이 타서 죽은 사람도 없게 하셨습니다. 40년간 걸치고 살았지만 옷이 헤어져서 헐벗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밤낮 떡 타령하던 사람들은 다 망했습니다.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지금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하시는데도 그걸 깨닫고 체험하기 위해서는 참 많은 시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과는 반대로 떡만 있으면 되고 돈만 있으면 못할 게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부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때로 혹독한 시험도 주십니다. 여러분, 말씀이 우선입니다. 제발 떡을 핑계로 말씀을 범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은 하나님의 인내심을 시험하지 마십시오. 이 광야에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떡을 위한 노심초사보다도 오히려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낙오되지 않기 위해 부지런히 구름기둥, 불기둥을 쫓아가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게 우리의 최대 과제입니다. 물론 일용할 양식을 위한 수고도 필요합니다. 만나는 새벽에 이슬과 함께 내렸잖아요. 하나님이 거저 기적처럼 은혜로 주시는 만나지만 그걸 거두기 위해서는 새벽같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광야로 나가야 널려있는 만나를 수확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근로, 그런 수고, 그런 노동은 필요하죠. 그러나 근본적으로 만나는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먹는 떡도 빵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거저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다만 그걸 수확하기 위한 수고와 노동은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광야 생활을 하는 이 40년 동안 하나님은 우리의 일용할 양식, 만나를 반드시 보장하십니다. 따라서 떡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가 이 땅에서 광야 생활하는 동안은 하나님이 우리의 양식을 보장해 주십니다.
떡보다는, 만나보다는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더 많이 관심하는 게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애굽의 고깃가마를 너무 그리워하지 마십시오. 그랬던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 다 실패했습니다. 부디 올해는 떡보다도 오히려 말씀에 더 관심하고 말씀에 더 충실함으로 여러분들의 이 광야 생활이 더 복되고 풍성하고 강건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